하고 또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저는 어제 쉬지 않고 열심히 설교 분량 좀 줄여봤어요. 그래서 좀 최대한 짧게끔 하려고 하는데 모르죠 또. 음, 기대는 하지 마시고 열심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을게요. 유대 사람의 유월절이 가까워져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십사 절 시작. 보시고 말씀하셨던 없어요. 누구야? 말씀 지어낸 사람. 성경에서 한 자라도 바꾸면 되게 혼난다고 했는데 어디 저거는? 무섭네요. 십육 절에 말씀하셨다가 저기 갔나 봐요. 예, 제가 읽겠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상을 둘러 엎으셨다. 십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아, 그 뭐 요즘에 우리가 엠비티아이 검사가 되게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한 몇 년 동안 계속 유행하는 게 엠비티아이 테스트입니다. 제가 대학생 시절만 해도 불과 한 십 년 전, 굉장히 얼마 전이죠. 제가 대학생 <laughs> 십 년 전에 대학, 대학생이었는데 십 년 전만 해도 우리가 되게 유행했던 게 뭐였냐면 뇌구조 테스트라고 혹시 아십니까? 뇌구조 테스트. 모르는 친구들 혹시 있어요? 뇌구조 테스트 모르세요? 와, 나만 아는 거야? 말도 안 돼. 희성이는 알지 않을까? 나랑 십 년밖에 차이 안 나는데 몰라요? 아, 저기 김다승 손, 손들지 마. 너랑 나랑 그 <laughs> 차이가 안 나죠. 뇌구조 테스트란 게 뭐냐면 그 요즘 따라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는 생각을 내 모양 속 그림 안에 단어를 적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요즘에 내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다, 이걸 알려주는 게 뇌구조 테스트거든요. 어, 알고 있어요? 누가 아 했어요? 주연이? 어, 고맙다. 네가 제일 젊은 세대인데 넌 아는구나. 다행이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대학생 시절 때만 하면 어떤 거였냐면 시험 기간이 되잖아요. 에스엔에스, 페이스북에 수많은 대학생들이 이런 뇌구조 사진을 올렸다는 겁니다. 시험 기간에 나의 뇌구조 해가지고 뭐 졸린다, 너무 싫다, 빨리 끝나길, 뭐 시험 성적 자고 싶다. 요즘 이게 내 생각이야. 나 너무 힘들어. 이걸 티내기 위해서 에스엔에스에 이런 그림들을 많이 올렸다는 겁니다. 이상하게 쳐다보지 마세요. 그때는 이게 유행이었으니까. 예. 그리고 뭐 비슷한 예가 다음 사진인데 뭐 부모님에 대한 우리의 뇌구조 하면 이런 것들이 올라왔습니다. 존경, 뭐 사랑, 뭐 죄송함. 우리 항상 부모님에게 죄송한 마음 가지고 살잖아요, 그죠? 근데 그 반면에 또 잔소리, 짜증. 이게 부모님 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면 내 뇌 속엔 이런 단어들이 떠오른다. 이걸 뇌구조 테스트라고 한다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을 하는데 너무 오랜만에 이 뇌구조 테스트를 하는 사이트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게 진짜 고인물 사이트거든요. 여러분들 알지도 못할.
너무 오랜만이다 보니까 되게 추억도 생기고 나도 한번 다시 테스트 해볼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 순간 제가 문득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목사다 보니까 항상 삶에서 좀 하나님을 떠올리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떠올렸을 때, 이거 뭐 시험기간 뭐, 뭐, 뭐 부모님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떠올린다면 우리의 뇌구조에는 어떤 단어들이 적혀지게 될까 좀 궁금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한번 나눠보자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란 분이 도대체 어떤 분이실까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뇌구조 속에 하나님을 떠올렸을 때 지금 아무것도 안 적혀져 있잖아요. 과연 어떤 그림들, 어떤 단어들이 적혀지게 될까요? 지금 잠깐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제가 누구한테 야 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니라고 물어보면 이건 좀 추상적인 질문이잖아요. 하나님이란 분이 어떤 분인지 좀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인 그런 질문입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물어보면 어버버버 하면서 대답을 제대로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질문을 바꿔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바꿀 거냐면, 너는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니라는 질문을 너는 평소에 하나님에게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니? 너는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니? 우리 뭐 모두가 다 짧던지 길던지 기도는 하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에게 어떤 기도를 드리는지를 파악한다면 우리가 평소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는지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지금 우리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는데, 다승쌤 이거 애들이 말하면 적을 수 있잖아요. 그죠? 한번 실시간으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좀 신앙적인 연륜이 있는 친구부터 물어볼게요. 예린아, 넌 아니야. <laughs> 우리 희성이 아직 굉장히 큰 연륜이 있죠. 희성이는 보통 하나님에게 평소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기도를 하긴 하잖아요, 그죠? 어떤 기도를 하는 것 같아요, 기도하면? 어, 최근 근래 들어 제일 많이 했던 기도? 뭐야 이거? 카톡 꺼주세요. <laughs> 긴장하지 말라? 어떤 부분에서 좀 구체적으로? 어, 그냥 음, 대학교 면접? 어, 그러면 거기 내 면접 뭐 이렇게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면접 한 게 나왔어요. 한 사람이 한 거는 동일하게 저도 똑같아요라고 말하면 안 돼요. 계속 물어볼게요. 성재. 성재는 최근 들어 제일 많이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뭐가 있을까요? 기도를 안 하면 뭐 아쉽지만 뭐 탈락이죠 뭐. <laughs> 오케이, 넘어갈게요. 예린, 평소 제일 기도를 어떤 제목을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뭐 말할 수 없는 그런 기도가 있나요? 혹시 강 목사 <laughs> 저주 기도 이런 건가요? 내가 요즘 들어 제일 많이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니면 평소 내가 기도하면 뭐 이거 기도는 꼭 한다 이런 거 생각이 안 나요? 아, 기도 자체를 안 하고 있네요. 저는 그래도 조, 조금이라도 기도를 하고 살 줄 알았는데 혹시 식기도는 하시나요? 그러면 내 밥 한번 적어주세요. 내 밥. 하나님에서 내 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내 밥. 그리고 우리 한결스. 아, 뭐 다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 좀 넘기겠습니다. 어떤, 어떤 기도를 좀 제일 많이 하나요? 몸, 내 건강, 내 건강 한번 해주시고. 어, 제일 어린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주연스. 주연 씨는 어떤 기도를? 자, 한 명 남아. 주연이 대답하면 한 명 더 남았어요.
있긴 했는데 있긴 한데 뭔가 조금
어. 혹시 연애 관련된 기도인가요? 짝사랑한 남자가,
엄마한테 갖고 싶어서 그거 그니까
아, 욕, 욕심, 욕망 이런 건가요?
아니 아니야 그니까 그냥 그냥 제가 갖고 싶어서 엄마한테 사달라는 얘기를
아, 내 소원, 내 소원, 내 소원이라고 적어주세요. 자, 라스트, 라스트는 산울. 평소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예? 내 가정, 아버지의 건강. 오, 진짜? 안 하는 것 같은데. 해요? <laughs> 뭐라고? 근데 왜 마스크 쓰고 얘기해요? 코로나 걸렸어요? <laughs> 아, 가정의 건강. 그래, 가정. 내 가정, 그냥 내 가정 적어주세요. 내 가정. 자, 여러분, 어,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이게 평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인 것 같아요. 내 면접을 위해서 내 면접 좀 도와주세요. 내 밥 좀 주세요. 뭐 내 건강을 지켜주세요. 내 가정을 지켜주세요. 내 소원을 들어주세요. 이게 우리가 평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생각들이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계속 한번 띄워놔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제가 청소년 사역을 목사님들이랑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이거 설교 계속 띄워놔주세요. 계속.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거기서 너무 충격적인 말을 들었어요. 어떤 충격적인 말을 들었냐면 그 당시 목사님들이 한 일곱, 여덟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우리 한가족 교회를 제외하고 모든 교회, 그러니까 대략 한 여섯 개의 교회에서 했던 건데 이 교회에서 뭘 했냐면 고삼들이 수능 치는 날에 그 고삼들의 학부모님들도 교회로 나오고요, 일찍. 그리고 담당 목사님도 교회로 나오고 권사님들도 교회로 나와서 다 같이 수능 특별 기도회라는 걸 했다는 겁니다. 수능 특별 기도회. 수능 특별 기도회가 뭔지 아십니까? 수능 특별 기도회. 이 그냥 까놓고 말하면, 쉽게 말하면 우리 교회 애들 시험 성적 대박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를 수능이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드리는 겁니다.
그 기도를. 그래서 실제 이 기도의 시간표를 보시면 뭐냐면 일 교시 국어를 위한 기도 똑같아요. 수능 시간표랑 똑같아요. 한 오십 분인가 사십 분인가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또 십 분 쉬고, 또 이 교시 수학을 위한 기도, 삼 교시 영어를 위한 기도, 사 교시 탐구를 위한 기도, 이렇게 기도의 시간표가 잡혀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 시간 내내 우리 교회 학생들 시험 성적 대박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 학생들 시험 성적 대박나게 해주세요. 이 기도에만 주구장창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를 제외하고 모든 교회가요. 어찌 보면 대단한 거죠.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기도를 했다는 거니까. 제가 그 말을 듣고 마음 한켠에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냐면 사실 이 수능 특별 기도회라는 거는 여러분 원래 교회에서 하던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절에서 그렇게 많이 했던 게 수능 특별 기도회입니다. 절에서. 옛날에는 종교가 불교이신 부모님들이 절에 찾아가서 그렇게 불상 앞에서 절을 많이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부처님 부처님 이러면서 열심히 공양을 드리셨던 겁니다. 근데 이게 어느 순간 보니까 교회로 전파되어졌고, 이게 이제는 솔직히 절보다도 교회에서 더 열심히 수능 대, 시험 성적 대박 기도회를 시작하게 됐다는 거죠. 혹시라도 여러분 이런 기도를 내가 고삼 시절에 받고 싶은 학생이 있습니까? 우리 예린이, 병우, 성재 같은 경우는 좀 있으면 이제 수능 일 년도 안 남았는데 혹시 여러분들 이런 기도 받고 싶어요? 여러분 수능 칠 때. 정말 죄송한 말인데 제가 한가족교회에 있는 한 절대 우리 교회는 수능 시험 성적 대박 기도회 같은 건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 잘못된 기도거든요, 여러분. 우리 이거 아셔야 합니다. 이게 왜 잘못된 기도냐면 우리가 치는 시험은 대부분이 다 상대평가라는 겁니다. 상대평가. 그러니까 우리는 내 성적이 올라가면 또 다른 누군가의 성적은 등급은 내려가야만 하는 그런 시스템 속에서 시험을 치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회를 하면서 가령 우리가 하나님 우리 교회 학생들 시험 성적 좀 대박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하잖아요. 좀 더 더 뭐 잘 찍게 해주세요. 공부한 것보다 더 높은 성적이 나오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한다면 혹시라도 있을지 모를 나보다 열심히 공부한 다른 학생들의 성적을 내려달라는 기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상대평가니까 맞는 말이잖아요. 내가 열심히 안 해도 그거 이상의 성적을 바란다는 거는 나보다 더 열심히 한 누군가의 성적을 내려달라는 청탁을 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험 기간에 이런 기도 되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까도 뭐 희성이 같은 거는 내 면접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우리 시험 기간에 항상 하는 게 내 시험 성적에 대한 기도예요. 하나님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성적 잘 받게 해주세요. 내가 뭐 공부한 것보다 더 잘 찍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정말 많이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이 바꿔 말하면 나보다 열심히 공부한 누군가의 성적을 내려달라는 기도밖에 되질 않는다는 것이죠. 이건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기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시험 기간에요, 아, 시험 성적 좀 올려주세요라는 기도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가급적이면 이기적인 기도일 수가 있다는 거죠. 심지어 이거는 기도해봤자 주님이 너무 이게 우리의 욕심이 가득 담긴 기도 아닙니까? 들어주실 기도도 아닙니다. 이게 안 들어주니까 우리가 백날 천날 시험 성적 위해서 기도해도 우리 시험 성적 오르지 않고 그냥 그 치던 그대로의 성적을 맞는 거 아니겠냐는 거예요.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험 성적을 위해서 기도를 아무리 해도.
그래서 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공부한 만큼의 성적을 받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공부한 만큼의 성적을 받게 해주세요. 실제로 전 시험 기간이 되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공부한 만큼의 성적을 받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공부한 만큼의 성적을 받게 해주세요. 굳이 덧붙이자면 아는 건데 실수해서 틀리는 일만큼은 없게 해주세요. 아는데 실수해서 틀리면 너무 억울하니까, 너, 여러분들의 마음이 속상하니까 그러지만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 이후에 우리 아이들이 시험이 끝나고 마음에 평안이 있게 해주세요까지. 시험 끝나고 성적 잘못 받았다고 계속해서 괴로워하고 끙끙 앓고 사는 거 너무 안타까우니까, 그 모습이 너무 안쓰러우니까 시험 끝나면 이제 훌훌 털어버리고 하나님 의지하고 잘 살기를 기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시험 기간에 여러분들에서 기도하는 건요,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목장 모임 때 시험 성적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내놔도 그걸 위해서 기도한 적은 죄송하지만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애초에 내가 공부한 것보다 더 좋은 성적을 받길 기도하는 것, 그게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노력 없이 대가를 바라는 마음인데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일까요? 굳이 따지자면 사탄이 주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노력 없이 대가를 바라는 마음. 우리가 시험 성적을 올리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에게 공부한 만큼 성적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그만큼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성적을 올리는 비결이에요. 주님, 공부한 만큼의 성적을 주세요. 그리고 정말로 열심히 두려움으로 기도를 하는 것, 공부를 하시, 하는 거죠. 기도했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 제가 설교의 초반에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냐라는 질문을 한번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냐. 그리고 나오게 된 게 이 네 구조예요. 이 네 구조. 하나님은 뭐 내 건강을 지켜주시는 분, 하나님은 내게 밥을 주시는 분, 하나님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 하나님 내 가정을 지켜주시는 분, 하나님은 내 면접, 대학교를 붙게 해주시는 분. 결국 여러분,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요, 우리 이 그림만 놓고 보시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라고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이 그림만 놓고 보시면 여러분, 솔직히 우린 지금 하나님을 내 필요를 위해서 존재하는 분, 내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아, 물론 안 그런 친구 있겠죠. 저 하나님 정말 사랑하는데요. 하나님 너무 좋아하는데요. 근데 우리 지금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뭐냐면 나를 위해서 필요한 무언가를 달라는 기도만 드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내 건강, 뭐 내 성적, 아니면 뭐 내 미래, 내 걱정들, 그거 좀 채워달라고요.
우리에게 하나님이란 분이 내 필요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처럼 보여진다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린 지금 하나님을 내 필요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 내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그 이상 그 이하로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잠깐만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나오시거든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근데 하루는 예수님이 성전으로 올라가신 거예요. 여러분, 성전이 어디예요? 성전. 예수님 올라가셨던 그 성전이 어디입니까? 성전 뭐 하는 곳이에요? 하나님 예배하는 곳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성전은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고요, 하나님을 섬기고요, 하나님을 높이는 장소가 성전이었다는 거예요. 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장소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성전에 예수님이 딱 도착해서 보시니까 어떤 광경이 보였냐면, 성전은 원래 하나님을 예배하는 소리로 흘러나와야 하는 곳인데 막 주여 주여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넘쳐나야 하는 곳이 성전인데, 그곳에 딱 올라가서 예수님이 보시니까 여기저기서 각종 제물을 파는, 그 예배 때 제사 때 드릴 제물들을 파는, 닭고기를 잡고 소고기를 잡는 그 잡상인들의 시끄러운 소리만이 넘쳐나는 그런 이상한 장소가 성전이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 속에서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였던 성전이 어떤 장소로 변했다는 겁니까? 사람들이 돈놀이하는 장소. 다시 말하면 뭐죠? 이거 좀 더 이어나가 보겠습니까? 사람들을 위한 장소 아닙니까 이거? 하나님을 위한 장소였던 성전이 지금 사람들 돈놀이하는 장소, 이익을 취하는 장소, 필요를 채우는 장소, 이 사람을 위한 장소로 변해버렸다는 거 아니겠냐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해야만 했던 성전이 사람들을 위한 장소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장소여야만 했던 성전이 사람을 위한 장소로 타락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요, 잠깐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곰곰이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성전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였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그런 건물로 세워진 성전 말고요, 진짜 닭 잡고 소 잡는 그 성전 말고요, 또 다른 성전이 하나 더 있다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또 다른 성전. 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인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성경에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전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여야만 했는데 바로 그 성전이 너희라고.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 예배하는 그 장소가 너희라고, 우리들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신 성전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맞습니까? 한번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까? 우리 성전이잖아요. 은찬이, 누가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겁니까? 대답해 주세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거죠. 은찬 씨. 졸려요? 예린아, 누가 누구를 위해 존재한다고? 맞아요. 내가 하나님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왜 우리의 일상 속 기, 기도는요, 계속해서 이렇듯, 아까 그 내구조 보여주시겠어요? 그거 말고요. 우리가 아까 적었던 거. 우리의 일상 속 기도는 왜 이러냐는 겁니다. 왜 온통 우리의 내구조는 하나님을 떠올릴 때 내 성적을 떠올리고 내 미래, 내 인생, 내 건강, 내 것을 달라는 온갖 잡상인들의 소리로만 가득 차 있는 곳처럼 보이냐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내 건강을 위해서, 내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절대 나쁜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우리의 삶을 맡기는 거 맞아요. 기도해야 해요. 필요를 채워달라는 기도도 분명 드려야 합니다. 근데요, 우리의 기도 속에 혹시라도 이것만 있다면, 나의 필요를 채워달라는 기도만이 나의 기도의 전부라면 그것은 정말로 큰 문제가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온갖 잡상인들로 넘쳐나는 그 성전의 모습과도 같은 모습이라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런 잡상인으로 가득 찬 성전을 보시면서 진노하신 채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곳을 뒤집어 엎으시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치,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이것을 걷어치워라. 여러분, 이거 걷어치우라는 거예요. 우리 온통 내구조 속에 하나님을 떠올리면 떠올리는 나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이거 걷어치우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아버지의 집을 사람을 위한 집으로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정말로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은요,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정말 온전하고 순전하며 깨끗한 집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온갖 잡상인들이 소리를 치며 여기저기 흥정하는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소원을 비는 기도만이 울려 퍼지는 시장 바닥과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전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올린 내구조가 이런 모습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여기 있는 네 구조에 있는 단어를 제가 먼저 읽으면 여러분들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단어는 헌신입니다. 헌신, 섬김, 사랑, 결단, 그리고 도움입니다. 그 모든 것이 먼저고, 그리고 주님 내 필요를 채워달라는 도움이 그 다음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말이죠. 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올리면 항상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결단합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그 믿음이라는 것은 나를 위해 하나님을 사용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사용되어지겠습니다라는 결단의 고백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린아, 믿어? 정말 믿어요? 은찬이 믿어? 희성이 믿어요? 준혁이 믿어요? 그럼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나를 위해 하나님을 사용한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어지겠습니다라는 결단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나 중심적으로 나를 위해 살면서 아, 믿는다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다 하나님 이용해 먹으려고만 하는 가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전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이 부디 반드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때로는 희생하고 결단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라면 내 것 중에 일부분도 양보도 할 줄 알고 그렇게 성장해서 주님에게 훗날 귀하게 쓰임받는 멋진 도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깊이 생각해 주세요. 믿음이라는 것은 나를 위해 하나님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편의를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 금주의 한마디 주보 썼는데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예배 끝나고 이 청소년부의 사역을 하면서 여러분, 저 혼자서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동역자가 되어주세요. 여러분들이 목장 잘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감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의 동역자가 되어주세요. 여기 나온 친구들 예배 안 빠지고 잘 나온 친구들이잖아요. 목장 모임을 하자고 했을 때 내가 여러분들을 감시하는 게 아니라 잘하자고 맡겨놨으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주세요. 예배를 드릴 때 누군가는 떠들 수도 있고 누군가는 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여러분들의 눈을 마주보면서 소통하면서 설교할 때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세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반주 좀 부탁드릴게요.